통기타 지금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그 길가에 앉아서 시작하고 있죠. 그리고 A, D, E seven 코드 세 개 잡고 계속 코드 체인지 하면서 한 번씩 치고 있어요. A, A 코드 잡으시고 A 두 번째 칸에 사, 삼, 이 검지 출발 사, 삼, 이, 뭐 중지 출발해서 새끼손가락까지 해서 사, 삼, 이 잡아주셔도 돼요. 자, 포인트는 어쨌건 strum을 할 때 육 번 줄 이 미 소리를 가급적 안 내주고 어, 오 번 줄부터 예쁘게 근음부터 놔주는 게 목적입니다. 요 뮤트는. 예. 그 다음에 D 코드도 마찬가지 엄지 올라가 있고요. 두 번째 fret부터 칸부터 삼, 일, 검지로 삼, 중지 일, 이, 엄지 뮤트 쳐주세요. 어, 여기서 포인트는 D 코드가 이렇게 잡, 잡았을 때 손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넘어가죠. 그래서 불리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검지를 삼 번을 잡고요. 이쪽 중지 손가락이 이쪽 손을 이렇게 틀어줍니다. 손, 뒤에 손목도 틀어주죠. 손, 손만 이렇게 틀어, 뒤에 손목만 이렇게 틀어지는 게 아니고 손 자체가 이렇게 틀어지죠. 그러면 공간이 나와요. 삼, 일, 그리고 여유있게 이. 그리고 누른 다음에 힘을 밑으로 쏘는 게 아니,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힘을 밑으로 눌러야지 하고 밑으로 주는 게 아니고 잡고 버텨줘야 되는데 힘을 여기서 줘버리면 이렇게 밑으로 쏠리죠. 그래서 누른 다음에 누르고 안에 지판이 닿은 상태에서 약간 들어주는 느낌입니다. 예, 힘을 안쪽으로 쓰셔야 돼요. 안쪽으로 약간 이렇게 위쪽, 조금 위쪽으로 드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야 얘가 안 풀려요. 이렇게 D 코드. 그 다음 E seven은 뭐 쉽죠. 뭐 삼, 오 잡으시고 여기에 지금 악보에는 E 코드는 안 나왔지만 E 코드가 삼, 오, 사고, 예, 요걸 떼면은 삼, 오가 E seven이다. 그리고 이 코드 계열은 다 육 번 줄 근음이니까 나게 한다. 요 코드 세 개 기억하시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 연습 방법은 어, 뭐 앞전에도 얘기했지만 계속 계속 카운트를 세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D, 둘, E, 둘, A, 둘, 셋, 넷, D, 둘, E, E seven 둘. 그리고 가방을 둘러맨 둘, 셋, 넷, 어깨가 아름다워. 예. 코드 악보를 보고 코드를 바꿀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코드를 잡고 있다가 옮길 때 A에서 뭐 D를 A에서 D, E seven, A로 가는 버전이면은 밑에 길가에 앉아서 얼굴 마주보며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엣 마지막 엣, 엣 할 때 떼고 멈추지 말고 또 바로 코드가 완성이 되고 또 하나, 둘, 셋, 넷, 엣 가야 돼요. 네, 엣 할 때 가시고 잡고 그 마지막 엣 하고 옮길 때 이왕이면 어 옮겨야지 하고 옮기는 게 아니고 다음 코드를 생각하면서 그 줄 쪽으로 옮기는 거죠. 그래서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넷 할 때 옮겼는데 옮기면서 D 폼이 이렇게 잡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근처로 가고 한 번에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넷 하고 올라가면서 어떻게 해요? 이 세븐 폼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계속 머릿속으로 연상을 하시고, 연상이 바로 안 되면 일단은 눈으로 계속 보시면서 손이, 손이랑 내, 내 이제, 음, 내 기억, 기억이 계속 이제 인식될 수 있도록 계속 보, 보셔야 돼요. 보고 하나, 둘, 셋, 어, A, 그리고 D, 어, 그리고 이 세븐 여기다. 이거를 계속 왼손을 시간을 계속 투자를 해주셔야 왼손이 기억을 합니다. 이게 한 번에 안 가요, 처음에. 그래서 이거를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 오른손 치기 전에 왼손이 잘 안 바뀌면 왼손 연습만 계속 하셔요. 앉아가지고 티비 보고 하시든 이렇게 그냥 집에서 소리 안 내고 계속 이 왼손만. 근데 할 때 카운트를 꼭 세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예, 입을 꼭 떼시고 연습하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뭐 악보는 못 보셔도 돼요. 다만 이 어쨌건 박자를 계속 세면서, 예, 박자가 막 고무줄 박자가 되면 안 되니까, 예, 느리게 하되 일정하게, 뭐 아니면 정상 속도로 하되 일정하게 가야 돼요. 하나, A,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거기 길가에 앉아서부터 그 후렴구 부분을 계속 반복해서 돌려도 됩니다. A, A, 둘, 셋, 넷, D, 둘, 셋, 넷, E 세븐, 둘, 셋, 넷, A, 둘, 셋, 넷. 왔으면 다시 또 털어서 A부터 A, 둘, 셋, 넷, D, 둘, 셋, 넷, 둘, 셋, 넷. 예, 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코드가 바뀌어야 오른손으로 이제 뭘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왼손이 좀 되면 한 번씩 치시고, 예, 노래도 글자를 어쨌건 뭐 음정, 음정이 잘 안 잡히면은 글자를 읽으세요. 그 마디랑 글자를 읽으시고, 가, 방을 둘러맨 하나, 둘, 셋, 그 어깨가 아름다워 읽으시고, 네, 그렇게 시작하는 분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치면서 하시고요. 조금 잘 된다 그러면 아까 어 뭐 팜 뮤트 이거는 잘 되시는 분들이 하고, 그 왼손 코드도 잘 잡히고 되면은 원래 그냥 코드가 여기서 노래가 갖고 있는 부분을 저 리듬으로, 고고 리듬으로 그냥 한번 쳐볼게요. 그냥 이렇게.
가방을 둘러매 약강 약강 그 어깨가 아름다워 약강 약강 옆모습 보면서 약강 약 정신없이 걷는데 약강 약강 활짝 핀 웃음이 깡 약강 발걸음 가볍게 약강 약강 온종일 걸어 다녀도 즐겁기만 하네. 예, 약, 약강, 약강. 예. 음. 그리고 보통은 뭐 이제 두 번째 후렴 부분 길가에 나가서 할 때는 또 그냥 앞쪽은 고고 뒤에는 칼립소 일반적으로 쓰거든요. 그러면 길가에 앉아서 네, 얼굴을 마주보며 네, 그렇게 일반적으로 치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코드 체인지 하는 게 먼저니까 일단은 A 코드, 이세븐, 저 A 코드 이렇게 잡는 거 기억해 주시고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